자, 여러분들 저희가 딱 옷 입은 거 보면 딱 보이죠. 예, 이게 좀 스노우보드를 지금 타러 가려고 해요. 근데 운수한테 스노우보드를 배웠거든요. 근데 운수가 하는 말이 좀 이제 몸을 사려라. 당신 이제 끝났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너무 당신 날 좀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. 내가 봤을 때.
예전에 그 뭐 같이 갔던 친구들을 알려주겠다고 자, 날 봐. 이렇게 하는 거야. 우와! 그거 얼마나 웃겨. 오늘 그런 행동 하지 말라고요. 왜 그러니까 과소평가할 수밖에 없는
아, 이게 얼마만의 풍경이에요, 진짜 여기. 아, 하이원, 하이, 배. 오, 운수야, 잘할 수 있겠어? 간만에 우리 커플보드 한번 타는 거야. 아유, 우리 프로님. 아, 프로님. 어허. 저도 준비를 마쳤어요. 운수 어떻게 잘할 수 있겠어요?
아, 화이팅입니다. 그럼요.
그래요.
잘할 수 있죠.
아까 전에 나 그렇게 나 놀렸는데 당신이 넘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그래요. 얼마 만에 밟아보는 눈이야, 이게. 야. <laughs> 글쎄, 그 올라가는 기분이 어때? 이게 거진 7년 만에 타는 것 같은데 기분이 어때?
아, 너무, 너무 좋네요. 이런 차, 오랜만에 여유 참 좋네요.
헤라로 일단 올라가지 말고 일단은 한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7년 만이니까 바로 여기서 갈게요. 할 수 있겠어? 자연스럽게. 야, 한 발로 저기 가네요. 요호. 자연스럽게. 자, 갑시다. 자연스럽게. 갑시다. 따라갈게요. 우후. 우후. 우. 너무 잘 타네. 꺼 와봐. 가요. 역시 죽지 않았어. 자연스럽게.
<laughs> 어우, 오랜만에 타는데 잘 타네.
자, 운수야. 그래도 아까 전 내가 시작하자마자 넘어졌잖아.
응.
내가 그냥 일부러 그런 거야, 사실은. 내가 일부러 당신 웃기려고 그랬던 거지.
<laughs> 그랬구나. 네, 네. 알았어.
<laughs> 근데 진짜로 간만에 타니까 너무 신나요. 너무 시원하고. 아, 하이원 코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 위에 헤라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위험한 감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직은, 예, 여기서 한번 타볼게요, 계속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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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빨리, 빨리 가야겠네. 저 사람 왜 이렇게 신났어요? 경사가 없으니까 오도방정으로 가는 거예요? 그림자를 보십시오. 어우, 자랑스러워. 오호. 자, 여러분들, 자, 어떻게 wakeboarding을 잘 끝냈어요. 잘 끝냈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고, 제가 아까 넘어졌던 거는 약간 그 재밌게 하려고 했던 스노보드 탈 때 하이원도 좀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. 지금 위에 아까 전에 그 코스 이름이 뭐였죠?
헤라, 헤라.
헤라, 헤라. 헤라는 못 갔어. 왜냐면 아직 내가 봤을 때 아직 쫄려. 다음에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보드 열심히 탔습니다. 빠이빠이. 자연스럽게.